양기관에 참석하신 두 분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
이 첫 협약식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국민들이 연간 이렇게 증명서, 각종 증명서, 확인서 발급받아가지고 이제 민원에 쓰는 부분들이 1년에 9억 5천만 건 정도 되더라고요. 근데 그게 이제 사회적 비용이 엄청난 거죠. 관공서 직접 방문하는 비율이 한 52% 정도 되기 때문에 방문하지 않고 곧바로 발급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이제 정부24. 이걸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그런 것 같습니다. 국민들의 삶을 좀 변화시킬 수 있는 정부 서비스의 어떤 혁신의 대표적인 모델로 저희가 가고자 하는데, 제일 중요한 관건은 저희가 이렇게 우수 상품을 만들어 놔서도 저희가 마케팅 능력이라든가 많은 또 이렇게 생태계를 만들어가지 않으면 저희 정부 혼자로는 널리 보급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생태계를 같이 이게 협력기관들을 많이 좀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, 지금 페이코와 첫 번째 MOU를 맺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. 양 기관이 서로 머리를 맞대고 지금 전자증명서가 국민들의 어떤 삶에 구석구석 파고들어서 널리 확산될 수 있는 어떤 좋은 계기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